일부러 안 맞춘 거예요. 일부러. 예. 뭔가 굉장히 이렇게 위험하게 계시는 것 같아서 경고 차와 그냥 경고 사격 한 발 쏜 겁니다. 그냥. 예. 제가 쏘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뭐 쿠거나 뭐 그런 다른 그 위험한 동물들의 공격을 받았을 수가 있습니다. 예. 보세요. 제가 이렇게 지금 사슴 때려갔다가 한 큐에 이렇게 따다닥 이렇게 연달아서 라이플로 잡은 사람인데 설마 진짜로 아까 그 아저씨, 가만히 앉아있는 아저씨 못 맞추겠냐고요. 일부러 모자만 탁 날린 거예요. 겁먹으라고. 왜냐하면은 이곳은 위험하기 때문이죠. 스탑! 한 마리는 못 잡았네요. 괜찮습니다. 예. 가죽은 안 가지고 갈게요. 예, 가죽은 너무 크기 때문에. 예. 그리고 뭐 무단히 죽인 게 아닙니다. 저기 어차피 뿔하고 고기는 다 소재가 되기 때문에. 예. 예, 저는 착하기 때문에 안락사 시켜줄게요. 안락사. 이리와. 미안하다. 그래. 먹고 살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아저씨도.
안락사는 인도주의적인 겁니다. 가죽 버리고요. 왜냐하면은 엘크 가죽은 크기 때문에 여러 장을 겹쳐서 가지고 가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한 칸을 차지하기 때문에 엘크는 삼성이 아니면은 가져가지 않겠습니다. 아, 말 예쁘죠? 아, 이게 솔직히 성능은 약간 구린데 말이 집시 코비가 너무 예뻐서 샀어. 색깔이 진짜 예쁘지 않아요? 무슨 3세기 고양이 같아 말이. 아, 예뻐 예뻐. 어차피 크게 체감도 안 되는데 예쁜 거 타면 좋죠. 예. 오, 잠깐만요. 삼성짜리가 있는데. 얘가 삼성이네요. 얘는 삼성이니까 가죽을 안 벗기고 요대로 가지고 갈게요. 요렇게 요대로 가져가면 소재를 굉장히 많이 주죠. 삼성짜리는 가죽을 안 벗기고 시체를 그대로 갖고 가서 기부를 하는 거죠. 팔아도 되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1성, 2성짜리 가죽들은 그 작은 가죽, 크기가 작은 가죽은 이게 겹치기가 무한으로 되기 때문에 겹치고 가서 계속 가지고 가서 여러 장을 이렇게 팔면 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큰 엘크 같이 큰 가죽이나 완벽한 시체 요런 거는 그냥 시체 그대로 갖다가 파는 게 훨씬 더 이득이죠. 아이 새끼도 헷갈리게 말 들이자고 이러고 있어. 또 심지어 사슴하고 비슷한 그 <laughs> 그냥 잡았는데 <laughs> 오늘의 도전이었어.
약간 이 게임 하실 때는요, 이게 설정에서 뭐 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조작법에서 이거 감도를 좀 많이 높여놓는 게 좋아요. 감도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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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인칭 반, 반 이런 식으로. 원래 이게 기본값인데 제가 이만큼 올려놓은 거죠. 그러니까 마우스 자체에서 이거 감도를 올릴 수도 있는데 적당히 이렇게 올리는 게 좋죠. 그래야지 어깨에도 덜 피로하고 조금 조금 깔짝깔짝 조금씩만 움직여도 조준이 잘 됩니다. 그래서 특히 오버워치 할 때 겐지 이런 거 하는 사람들 보면은 완전히 막 엄청 높여놓고 하죠, 감도. 그 사람들은. 왜냐면 그 질풍창을 휙 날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원래 저쪽에 뭐가 있는데 돼지는 시체를 들 수가 없어요. 대신에 가죽을 벗길 수가 있고, 그러니까 왜 돼지는 시체를 못 파는지 나 잘 모르겠는데, 대신에 돼지는 지방이 나오죠. 지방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폭발물이나 이런 거 만들 때 쓸 수가 있어요, 돼지 지방을. 그래서 뭐 화염병이라든가 폭탄 같은 거 만드시는 분들은 돼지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죠. 시야가 좀 안 좋네, 여기. 시야가 안 좋기는 한데 어차피 쟤들도 자기들이 쏘면서 또 자기들 위치가 노출이 된단 말이에요. 여기 어디야? 일부러 모자 맞춘 겁니다. 네. 모자를 맞추면 점수를 주죠. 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아, 이거 <laughs> 줄 서갖고 죽은 거 봐. <laughs> 얘네. 여러분들 제가 뭐 실제로 이렇게 게임에서 사람 죽인다고 이렇게 실제로 살인자 이런 거 아닙니다. 이게 지금 여성부 민주당 논리인데, 여성부 민주당 논리는 <laughs> 게임에서 사람 죽이면은 실제로 사람도 죽인다고 하잖아요. 아, 그러면 뭐 저기 조국 전 장관님께서는 뭐 죽창가 뭐 그런 거 되게 좋아하시더만, 그러면 진짜 죽창으로 사람 찔러 죽이는 거 좋아해서 죽창가 올리고 그러신 거 아니잖아요. 똑같은 거지. 여튼간에 이렇게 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 실제로는 뭐 이렇게 되게 법도 잘 지키고 착해요. 실제로는. 예, 절대 뭐 사람 이렇게 총으로 쏴 죽이고 이런 거 절대, 절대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저는. 예. 이놈 새끼들 어디 그냥 사람 시체를 뜯어먹으려고 이놈 새끼들. 제가 이렇게 살을 맞추려고 지금 하다가 못 맞춘 게 아니라 최소한 그 적이지만 존중을 해준 거예요. 예. 또 시체까지 장사는 못 지내줘도 시체까지 뜯어먹게 하면 안 되잖아. 예. 까마귀 밥으로 줄 수는 없잖아요. 인간의 존엄성이 있는데.